안녕하십니까, 람지 코털. 김정은 열심히 힘이 없는 칼놀림을 진행 중입니다.
아, 저는 굉장히 힘이 없는 상태입니다. 왜- 어, 빛이 나고 있군요.
네, 너의 영혼에 빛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아, 너무 힘들어요. 아, 왜?
왜요?
저가 기력을 다 써버렸거든요.
왜냐면 중국 동방항공에서 잠을 잔 기력이 이제 서서히 사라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이죠.
맞습니다. 어제와 그저께 다 쓰, 쓰고 나서 지금 보여요. 얼굴 못생겼잖아요, 지금.
<laughs> 눈이 절반으로 줄어든 상태입니다.
맞습니다.
네.
너무 피곤해서 돼져버릴 것만 같은 윤정입니다. 미령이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바로 잠.
난 속고 말았습니다. 보잘것없는 마 자식에게 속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미령은 미령의 수법에게 호되게 당했기 때문이죠. 미령은 다시 한번 절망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방금 그거를 어, 그 빨리 감기 하는 친구들을 깠는데 미령의 뒷담이 저장이 안 됐기 때문이죠.
음, 다행입니다. 나는 뒷담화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진짜 오직 래퍼입니다.
어, 어, 오직 래퍼. <laughs> 미령이는, 아, 저는 지금 잔든 윤정입니다.
오씨. 네.
잔든 정. 네, 압니까? 잔든 정.
아, 알죠, 알죠.
잔든 건과 비슷한 상황이죠. 어, 된다, 된다.
거의 잠들기 직전에 잠든 윤정입니다. 네, 라임이 멋지지 않았습니까?
이게 정말 최고의 라임. 봐봐요. 잔든 령입니다. <laughs> 잔든 령입니다. 잔든 령.
금방 종업원 요리를 보고 다시 혼자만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웃었습니까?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굉장히 스포티한. 빨리 먹읍시다. 이런, 아,
아, 짜증나. 금방 미령은 유정에게 뽀뽀를.
정말 기분이 나빠서 브이로그를 꺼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우리를 그렇게 생각하면 어떡할 거야.
뽀뽀.
난 정말 기분이 더러워.
그래, 그럼 넌 뇌져버리도록 해.
어, 아이고, 아이고. 자, 저 이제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빨리 먹읍시다.
먹여주, 우리 서로 먹여줄래?
아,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이거는 슈니첼인데 약간 한국의 돈가스 맛이 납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옆에 여기가 감자랑 치즈인데 맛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게 슈니첼이랑 돈가스랑 차이가 뭐냐면, 돈가스는 돈가스 소스를 뿌려 먹는데 슈니첼은 이런 라즈베리 소스, 보이지 않군요.
잼, 라즈베리 잼과
네, 라즈베리 잼을 넣어서 먹습니다.
레몬도 있어요. 레몬을 슈니첼 위에 이렇게 뿌려가지고
네. 근데 난 프레첼인 줄 알았어, 처음에 슈니첼이. 되게 비슷해서.
음, 바보 같군.
맞습니다.
저는 아직 맥주의 참 맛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윤정은,
그래서 콜라에 실수가 많았어요.
Miryeong은 어른입니다. 맥주를 먹고 있습니다.
저는 콜라를 먹고 있습니다.
넌 한낱 비발 뿐이죠.
슬퍼요. 저는 이렇게 맛있는 콜라를 냅두고 왜 맥주를 먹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넌 아직 청소년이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저는 청소년입니다. 우리가 내일 할슈타트를 가는데 잘 갈 수 있을지 걱정이 되네요.
음, 근데 난 우리에게 빡치는 위기가 한 번쯤은 일어났으면 좋겠을 것 같습니다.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왜 자꾸 그럽니까? <laughs> 네.
아, 그래요? 야, 우리 오늘의 위기를 브이로그에서 설명했나요?
모르겠습니다. 한거, 아, 했어요, 했어요. 우리 그 지하철에서.
음. 그리고 아까 윤정이 조금 말, 말, 입, 못이라는 그런 자세를 보였기 때문에 약간 빡친 것 같아 보였습니다.
언제요?
아까 지하철을 막 딴 방향으로 가고 이럴 때.
그래, 빡쳤, 아, 빡치겠지만 빡치지 않았어요.
그래?
환, 아니, 그러니까, 안 그래도, 아니, 그러니까 나는 지하철을 잘못한 것에 대한 빡침이 아니고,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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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예, 예.
종업원이 갑자기 우리 카메라를 밀고 멈춰버렸습니다. 삼십 점 팔 유로 나왔네요.
어? 왜?
감사합니다.
우리는 삼만 원어치의 밥을 먹었습니다.
여기 있어요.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근데 아까?
너, 너 왜 등장 안 해?
아니, 다 시간이 끝나가.
아, 그래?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근데?
안녕. 빡, 빡달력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저는 지하철을 반대로 타서 화가 난 게 아니라 시간이 없어서 화가 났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정말 빡달력을 달성하지 못해서 노한 안미령입니다.
그렇다면 안녕.